네, 안녕하세요. 코인 쉽게 하는 남자 프론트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분석해볼 코인 월드코인입니다. 금일 월드코인은 비트코인의 0.6%가량 조정으로 인해서 현재 약 2%가량 조정을 받고 있는 1860원 부근에 위치해 있는데, 이 월드코인이 단기적으로 2000원 부근을 붕괴시키며 추가적인 이탈이 나오는 바람에 지금 2000원 위쪽에 상단부에 물려 계신 분들이 대다수일 것 같은데, 제가 금일자 영상은 이 월드코인에 대한 문의가 정말 많아서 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고 가자면 현재 월드코인은 제가 추세선을 그어놓은 이 1차 저항 지점인 1950원 부근을 돌파하는 시점부터가 본격적인 상승 랠리의 시작점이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월드코인이 계속되는 조정을 받는 이유는 이 전형적으로 비트코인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고 그에 따른 알트코인의 대장인 이더리움 코인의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월드코인은 이평선들 보시면 완벽하게 상승 패널 초입 구간에 위치해 있고 정배열을 그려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이평선들이 이 정도의 조정폭을 받았다면 당연히 데드 크로스 동반되면서 하락 패널 중단 부분에 위치해 있어야 정상적이지만 아직까지도 상승 패널 초입 구간에 위치해 있고 이평선 또한 정배열을 그리고 있다는 얘기는 현재 부근에서 월드코인은 절대로 추세가 상방으로 꺾이지 않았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보시면 중간중간 큰 폭의 이 매수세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매도세는 그에 비해서 지금 전혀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는데, 이 말은 즉 현재 구간에서 털려나가는 건 이 개미와 개인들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부근 최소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절대로 현재 부근에서 털려나가는 일은 없었으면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과매도 구간과 패닉 셀 구간은 전부 다 나왔기 때문에 이 두터운 지지 구간을 형성해 주면서 계속해서 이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폭을 넓혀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절대로 손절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윗구간의 저항 매물대들을 큰 폭의 패닉 셀 구간이 나와주면서 이 1800원 초입 구간에서 전부 다 소화를 시키고 반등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1950원 구간을 언제 뚫어주냐가 관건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사실상 저도 이미 이 월드코인은 1920원 구간에 매수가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 저희 구독자분들도 절대로 절대로 매도하지 말라고 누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주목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일시적인 이탈이 있었었던 요 1770원 부근에서부터는 다시금 고래와 기관들이 대거 매집한 흔적이 드러났는데, 이 말 또한 더 이상의 추가적인 이탈은 절대 없을 것이고 이번에 있을 호재에 힘을 실어줄 준비는 너끈하게 되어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현재는 오히려 물을 타셔서 평단가를 낮추시고 수량을 확보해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1차적인 추세 구간인 1850원 구간을 힘있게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더 이상의 큰 폭의 큰 낙폭은 절대 없을 걸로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히려 만에 하나 갑작스러운 과매도 구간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1850원 밑에서는 다시금 큰 폭의 매수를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저희 구독자분들도 1850원 밑으로 추가적인 이탈이 나왔을 시 저는 무조건적으로 추가 매수를 권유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RSI 지수도 이 과매수 구간을 더 벗어나서 지금 완벽히 정배열 구간이 이 45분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현재 월드코인의 모든 차트 지표는 정말 우상향 차트를 그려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바닥 구간이다 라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비트코인이 계속되는 조정과 도미넌스가 올라감에 따라서 모든 알트코인, 비트코인들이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이지 뭐 월드코인이 특별하게 악재가 있거나 뭐 어떠한 것도 없으니 지금 매수세도 잘 붙어주고 있으니까 현재 월드코인 상단부에 물려 계신 분들은 지금은 조금 힘드시겠지만 조금만 기다리시면 분명히 좋은 날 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월드코인 상단부에 물려 계시는데 혼자서 대응이 안 되시거나 조금 매매 진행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 화면에 보이시는 9862-4566 번호, 제 개인 번호를 조금 남겨뒀는데 이 번호로 월드코인 적어주시고 본인의 평단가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평단가 시대에 맞춰서 조금 디테일하게 대응 방법, 매수매도 타점 정확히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100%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월드코인하고 평단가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정보 입수가 늦거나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도 제가 이렇게 무료로 소통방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이 소통방에선 제가 매일같이 단타코인 추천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들, 호재 뉴스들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조금 편안하게 일상 대화 나누는 소통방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단타코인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로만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아침마다 단타코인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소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뭐 어떤 금전 가입 요구는 없지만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 이거 돈 들고 어려운 부분은 아니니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오늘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론트맨이었습니다.